시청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이천십오 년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가정에 주님이 주시는 평화가 가득하며 건강과 행복이 넘치는 한 해가 되기를 기도드립니다. 지난 십이월 십오일 윈미디어 그룹에서는 윈티비의 최천순 부사장을 사장으로 승진 임명했습니다. 최천순 신임 사장은 한국중앙일보 출신으로 천구백구십 년부터 천구백구십삼 년까지 중앙일보 시카고에서 본사 파견 근무를 했으며 이천일 년 시카고로 도미 후 지금까지 시카고 언론계에 몸담아 왔습니다. 신임 최천순 윈티비 사장은 이번 인사에 막중한 책임감을 느낀다고 말하며 윈티비가 시카고 지역에서 방송을 통해 공공의 이익을 추구하며 동포사회는 물론 미 주류사회도 한국의 문화와 한인 커뮤니티의 정체성을 알리는 데 일익을 담당하고자 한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.